네이버 카페 미행지를 운영하고 있는 소금인형이라고 합니다. 이번 영상은 상승 확률이 높은 구월 오일 방목매매 어, 단기 한 종목, 스윙 한 종목을 포착해 드립니다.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탑텐 종목을 이제 또 추가로 음, 포착해 드립니다. 탑텐 종목은 말 그대로 열 가지 top, top에 들어가는 텐, 텐, 텐은 십입니다. top에 들어가는 열 가지의 조건을 모두 음, 부합하는 조건에 맞는 종목을 선정을 해서 드림, 드립니다. 음, 승률이 아주 높아집니다. 그리고 음, 구십구 점 구 퍼센트에 도전을 합니다. 음, 탑텐 종목은 음, 그렇게 되도록 노력할 겁니다. 노력하고 가장 중요한 것은 요즘 트렌드에 맞는 종목을 드린다는 겁니다. 요즘 유행하는 종목, 어, 테마가 아닙니다. 단발성 테마가 아니고 유행입니다. 테마하고 다릅니다. 지금 인기 있는 인기 있는 종목군을 예, 드리는데 그게 뭐 하루로 끝난 게 아니고 한 달씩, 최소한 한 달은 가는 그런 종목들, 그죠? 뭐 보름 이상, 한 달 이상 가는 종목들, 그렇게 인기 있는 종목들을 드릴, 드릴 겁니다. 예, 조건식도 있으니까요. 조건식으로도 또 찾아낼 수도 있거든요. 음, 그렇게 참고하시고요. 음, 매매 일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구월 일일 날 포, 에, 종가에 매수를 해서 포착해 드렸습니다. 오늘 포착 종목 수익 매도가 글로벌 텍스프리, 솔브레인 홀딩스, 한세실업, 세방전지, 레인보우 로보틱스인데요. 음, 글로벌 텍스프리도 수익, 좋은 수익을 거두고 성공했고, 세방전지도 좋은 수익을 거두고 성공하였습니다. 근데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음, 이틀 만에 오늘 고가 십 점 영삼 퍼센트 급등해서 분할 매도를 하고 종료를 하였습니다. 스맥은 구월 사일날 포착해서 하루 만에 하루 만에 구 점 사이 퍼센트 급등해 분할 매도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단타를 할 이유가 없어집니다. 예. 신규 투자가 여섯 종목이 있었고 수익 매도가 여섯 종목이 있었습니다. 이 차 매수는 없었고요. 구월 오일 수익이 이십오만 천원대고요. 월 누계 수익이 사십칠만 원대입니다. 주식 입문 후 누계 수익이 일억 이천사백오십만 원대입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맥 팔 퍼센트대죠. 글로벌 텍스프리 칠 퍼센트대죠. 레인보우 로보틱스 팔 퍼센트대죠. 얘들이 스윙이기 때문에 수익률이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단기면 훨씬 높아지죠. 스윙 오 거래일 만인데 하루 만에도 있고 하루 만인 것도 있고 이틀 만인 것도 있고 삼 일 만인 것도 있고요. 사 일 만인 것도 있습니다. 이런 수익이면 상당한 거죠. 세장, 세방전지가 육 점 구일 퍼센트, 그죠? 솔브레인은 뭐 본절에 가깝게 했습니다. 한세실험도 본절에 가깝죠. 네. 자, 유튜브 채널 잠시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시세가 시작하는 길목을 눌림과 돌파로 직접 개발한 방목매매를 하여 대한민국 수익률 일 등에 버금가는 수익을 내고 있는 투자자와 함께하면 부자가 됩니다. 수익금의 십 퍼센트는 우리 이웃을 돕는 무료 단톡방에 오면 매일 열 종목에서 열다섯 종목을 사고 팔아서 오 퍼센트 내외의 수익을 매일 보고 있습니다. 단톡방은 빠른 순환매와 수익으로 미래에 반드시 부자가 됩니다. 참여할 분은 수익금의 십 퍼센트를 우리 돕기 기부할 분만 톡을 주시기 바라고요. 카톡 아이디가 있으니까 누구든지 카톡을 주시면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댓글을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종목과 영상 공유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셨네요. 에, 제 롤모델이십니다. 항상 파이팅입니다. 오늘도 수익 감사합니다. 오늘도 작게나마 수익 받네요. 저도 수익 났어요. 수익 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자, 포착 종목을 보도록 가도록 하겠습니다. 무선 방목, 예, 무손절 방목매매법부터 소개하겠습니다. 무손절 방목매매법을 공부할 분은 공포와 탐욕을 버리고 편안하고 안전한 아래 매매법으로 자립을 하는 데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방목매매는 양치기 혼자서 수마리의, 수백 마리의 양들을 자유롭게 방목하는 방식으로 주식은 매수하면 빠질 확률이 더 높아서 빠지면 이 차, 삼 차 매수를 하여 오르면 좋지만 빠지면 추가 매수, 빠른 수익 전환을 하는 좋은 방식이며 비중을 작게 해서 이백 종목 이상 보유함으로 분할 매수와 비중을 지켜야 합니다. 이백만, 백만 원으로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안내, 안내합니다. 백만 원으로 사 년 만에 천만 원을 만들었고 천만 원으로 사 년 만에 일억을 만들었습니다. 이제 일억으로 사 년 만에 십억 만들기를 하고 있습니다. 표와 같이 매일 오 퍼센트씩 꾸준히 수익을 내면 복리의 마법으로 성공하게 됩니다. 함께 꿈을 이루시기 바랍니다. 현재 일억 칠천만 원대고요. 백만 원으로 매일 오 퍼센트씩 사 년 뒤에 천만 원 됩니다. 다시 매일 오 퍼센트씩 또 사 년 뒤에는 일억이 되고요. 그 다음 또 사 년 뒤에는 십억이 됩니다. 그 다음엔 사 년 뒤에는 백억입니다. 자, 목표를 향해 달려갑니다. 팔월 포착 종목 오 퍼센트 이상 수익 인증입니다. 예.
자, 유한양행, 미래컴퍼니, 금양 이십이 퍼센트대죠. 드림텍, 한국콜마, 주성엔지니어링, 에, 디엔에프, 원텍, 제이더블유 중외제약 십삼 퍼센트대, 랩지노믹스, 오파스넷, 아이에스씨 십사 퍼센트대, 토비스 십이 퍼센트대, 펌텍코리아, 벽산, 브이티, 엘로티백켐 십 퍼센트대죠. 자, 다섯 가지 기술적 분석 스스로 해보셔야 하고요. 무손절 방목 삼 대 삼 대 사 매매법입니다. 매매 방법은 눌림목 매매와 돌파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매수 비중은 종목당 일 점 육 퍼센트인데 일 차 영 점 오 퍼센트가 들어갑니다. 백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만 투자를 한다는 거죠. 이 차, 삼 차는 직접 확인해 보시고요. 매도 방법은 네, 내용을 보시고 가급적이면 장중 매도 사인에 따라 매도하시기 바랍니다. 손실 대응 방법 아래 내용대로 하시고요. 스윙 종목 엠노, 단기 종목도 엠노입니다. 자, 그러면 영 점 오 퍼센트, 영 점 오 퍼센트 합의 일 퍼센트 매수를 해서 스윙은 스윙대로 일주일이니까 스윙대로 매도를 하시고 단기는 단기대로 매도하면 됩니다. 자, 항상 종가 매매를 원칙을 합니다. 스윙 종목과 단기 종목의 급등시 매도 방법입니다. 이렇게 매도를 하시면 됩니다. 자, 엠노 일봉 차트를 보겠습니다. 여기 역배열이죠. 누차 얘기합니다만 역배열에서는 육십, 이십, 십일 선이죠. 거꾸로 되어 있죠. 육십, 십, 이십 이것도 역배열입니다. 예. 자, 그런데 여기서 골든 크로스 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상승을 할 준비를 하고 있는 거죠. 준비를 하는 거죠. 예, 정배열로 바뀔 준비를 하고 있죠. 여기가, 여기가 뭐냐면은 변곡점입니다. 변곡점. 아, 여기가, 여기가 변곡점입니다. 변곡 캔들이죠. 예, 그리고 정배열로 바뀔 때는 골든 크로스 십일 선부터 내고 이십일 선은 뒤에 냅니다. 뒤따라서. 여기가 골든 낸 시점이, 그죠? 예를 들어 골든 낸 시점이 이, 이, 이 캔들을 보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는 이미 다 올랐죠. 다 올랐는 경우도 있고요. 예, 이제 막 오르기 시작하는 경우도 있고 다 다릅니다. 근데 어, 여기서는 예를 들면은 육십 일 전에 올라타고 올라탄 이 캔들이 이 캔들에 들어가면은 여기까지 먹을 수 있죠. 그죠? 근데 이제 에, 이게 너무 높잖아요. 그럼 기다리는 거죠. 조정을 줄 때, 그죠? 조정을 주고 가격 조정을 줬죠. 예, 가격이 밑으로 내려오니까 가격 조정입니다. 그 다음에 박스권이죠. 이 박스권 횡보를 하고, 그 다음에 여기 골든 크로스가 나면서 올라탔잖아요. 예, 올라탔을 때 올라타고 난 이 캔들이 들어가면 좋죠. 이 캔들. 올라탄 캔들 말고 여기 다시 또 캔들을 올라타는 캔들, 이게 좋습니다. 그렇지만 여기 조정을 주잖아요. 그죠? 조정은 견뎌야죠. 조정은 견디고 이 캔들이면 수익을 본다는 거죠. 그죠? 조정은 항상 견뎌야 됩니다. 이렇게 조정이 있든, 예? 옆으로 가든 옆으로 가든 아래로 내려오든 조정은 무조건 견뎌야 됩니다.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조정이 끝나고, 그죠? 이 돌파 양봉, 이, 이, 이 박스권을 돌파하는 이 캔들 있잖아요. 캔들은 올라서지는 못했지만 주가는 돌파를 했죠. 이 캔들에 투자를 하는 겁니다. 자, 정배열, 그죠? 육십, 이십, 십. 얘는 육십, 십, 이십이지만 꼬였지만 정배열입니다. 예. 여긴 데드죠. 데드. 데드 나고 골든 나고. 데드 나고 난 다음에 골든이 나면은 좋습니다. 다시 갈 자리죠. 근데 뭐 위치가 또 다릅니다. 잘 보셔야 됩니다. 예, 잘 보시고 가셔야 됩니다. 여기는 추세 하락이잖아요. 이 선을 그어보면 하락 추세죠. 여기는 이, 이렇게 선을 긋고 이 선을 그으면 상승 추세죠. 예, 추세는 항상 상승 추세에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물론 하락 추세에 뭐, 예, turnaround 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 건 그렇고, 예, 엠노 수급 보겠습니다. 외국인, 예, 기관, 예, 기관이 계속 사고 있죠. 예, 기관이 계속 사고 있습니다. 예. 이런 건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서 빼버리면 되잖아요. 뉴스 한번 볼까요? 엠노 등 국내 삼십일 개사 엠에스시아이 글로벌 스몰캡 지수 편입이랍니다. 이것도 뭐 지수 편입된다는 건 좋은 거죠. 네. 자, 그 다음에 컨센서스 보겠습니다. 목표주가 십오만 삼천 원. 예. 자, 매출액이 해마다 증가하죠. 영업이익이 해마다 증가하는, 엄청나게 증가하죠. 배로 증가하죠. 그죠? 예상입니다. 예상. 배로 증가하는 예상입니다. 예, 그러, 그렇다면, 그러, 그게 뭐냐? 어, 매출액이 폭발적으로 증가하잖아요. 그럼 아주 우수한 기업이라고 봐야 되죠. 네, 오늘은 단기 한 종목, 수익 한 종목을 포착해 드렸습니다. 참고하시고 투자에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 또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